전장에 접속합니다. 3 2 1새 목표를 받았습니다. 건물 연계. 건물 연계. You got it. You got it. Unit ready. i s s squad here, sir. Uh, unit ready. Unit ready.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파괴. 핵무기가 발사되었습니다. 거물이 심각한 피해를 받았습니다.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오 마이 갓 무빙 아웃 유닛 레디 유닛 파괴맨 레디 투 무브 아 Unit e t Let's set up. u n i ready. Unit Puget. Unit Puget. Unit ready, Unit 파괴. Unit 파괴. Unit ready. ready for c o n u i t ready o r a c 유닛 파괴 유닛 파괴 유닛 파괴 유닛 파괴 유닛 레이 유닛 레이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 파괴! 유닛 레디! 미사일 취소! 유닛 레디! 핵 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유닛 파괴!